안녕하세요. 투자의 핵심을 꿰뚫어보는 코인 한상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코인 바로 리플 엑스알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리플이 이번에 진짜 전고점을 넘길 수 있을까? 아마 이 질문 마음속에 한 번쯤 품어보셨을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매우 논리적인 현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오늘은 왜 그렇게 확신하는지 그 근거를 수급, 기술, 그리고 정책이라는 세 가지 핵심 신호로 나눠 하나하나 명확하게 밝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리플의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화면을 보시면요. 리플의 미래 가치를 결정하는 세 가지 동력이 이렇게 있죠. 수급, 기술, 정책입니다. 쉽게 말해서 얼마나 많은 돈이 리플로 몰려올 것인가, 리플의 기술력이 얼마나 독보적인가, 그리고 리플을 둘러싼 규제 환경이 얼마나 우호적으로 바뀌었는가. 이 세 가지가 마치 삼중주처럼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며 리플의 폭발적인 성장을 이끌고 있다는 것이 오늘 분석의 핵심입니다. 그럼 첫 번째, 가장 직관적인 돈의 흐름 수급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뭘까요? 바로 수요와 공급, 즉 수급입니다. 아무리 좋은 자산이라도 사려고 하는 사람이 없으면 가격이 오르진 않죠. 그런데 지금 리플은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매수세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리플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 임박했다는 것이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어떠한 파급력을 가져왔는지 우리는 이미 지켜봤습니다. 이티에프는 기관 투자자들이나 세금이나 회계, 보관 문제 없이 암호화폐에 투자할 수 있는 고속도로를 깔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리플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면 상상 이상의 자금이 쏟아져 들어올 거고요. 두 번째로는 기업 treasury로서의 엑스알피 전략인데요. 이미 여덟 개의 기업이 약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원이 넘는 규모의 리플코인 매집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기업들이 자사 예비 자금으로 리플을 채택하기 시작하면은 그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세 번째로는 은행과 정부의 선택이죠. 이번에 리플을 발목을 잡았던 소송이 끝나게 되면서 이제 대형 은행들과 파트너십이 급물살을 타게 될 겁니다. 아, 각 정부들이 추진하는 그런 디지털 암호화폐 씨비디씨 플랫폼에 리플의 기술 채택되는 사례도 늘어날 거고요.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실제 사용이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미국 사공일 케이 같은 경우에 은퇴연금의 암호화폐 투자 허용을 하면서 어마무시한 자금이 투입될 것이다 라고 예고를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올 하반기 미국 정부의 부채 한도 또한 협상이 끝내게 된다면 시장에 불릴 약 삼조 달러, 무려 사천조 원에 달하는 유동성이 현재 코인 시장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모든 돈이 코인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게 된다면 그 돈이 또 어디로 갈까요? 바로 리플처럼 가치와 기술력을 가진 자산으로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리플을 그냥 송금 코인 아니냐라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큰 오산인데요. 과거의 리플이 아닙니다. 지금 리플은 모든 금융 서비스를 아우르는 거대한 종합금융 플랫폼으로 진화했는데요. 물론 기존의 강점, 국경 간 결제를 빠르고 저렴하게 처리하는 오디엘 시스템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괴물 같은 신기술들이 대거 장착이 되었죠. 첫 번째로 이브이엠 sidechain이고요. 가장 거대한 블록체인 생태계인 이더리움의 모든 서비스, 디파이나 엔에프티 등 리플 위에서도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확장성이 비교 불가능할 정도로 엄청나게 커졌다는 뜻인데요. 두 번째로는 훅스 프로토콜입니다. 리플이 자체적으로 smart contract를 내장하게 되면서 활동 분야가 무궁무진하게 넓어졌는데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죠. 달러와 연동되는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 리플 네트워크의 기축통화 역할을 하면서 생태계를 폭발적으로 성장시킬 엔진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 채택인데요. 이거는 스위프트가 대체할 미래 금융 시스템의 표준에 리플 코인이 채택이 되었다는 뜻으로 제도권 금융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입장권을 확보한 것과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기술이 좋아도 정부 규제라는 벽에 막히면 소용이 없겠죠. 그런데 리플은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바로 지긋지긋했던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완전히 종결이 된 것인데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요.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명확한 법적 지위를 확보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동안 이제 소송 리스크 때문에 리플 투자를 망설였던 수많은 대형 기관과 스마트 머니들이 이제는 아무런 거리낌 없이 들어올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 법적 불확실성 해소는 앞서 말씀드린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을 극적으로 높이는 기폭제 역할을 할 것이고, 제도권 자금이 리플로 유입되는 마지막 빗장을 완전히 풀어버리는 결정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리플 코인에 집중을 해야 될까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기관과 정부 자금이 크게 유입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어, 수급 환경이 완벽하게 조성이 되어 있고요. 단순한 어, 결제 코인을 넘어서 금융 플랫폼으로서의 기술적 진화를 우리가 끝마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걸림돌이었던 정책 리스크들까지 해소가 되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 기술, 정책 삼박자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타이밍은 정말 흔치 않습니다. 지금의 리플은 과거의 리플과 펀더멘탈 자체가 달라요. 리플의 전고점 돌파는 이제 막연한 기대감이 아닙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런 수많은 데이터와 사실들이 가리키는 가장 논리적인 시나리오인데요. 기관 투자자들의 본격적인 움직임은 이제 막 시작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 영상이 여러분들 어, 성공적인 투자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영상 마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